거기 있느냐고요. 왜? 이런 불을 행하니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 때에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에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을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여러분, 재앙이 왔으면 내 가정에, 내 집에, 내 육체에 재앙이 왔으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는 사람이 있느냐고요. 이 홍수를 막고 바다의 경계를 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바다를 넘치게 하지 않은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죽이고 살리고 하신 여호수아의 말씀같이 죽이고 살리시고 높이시고 낮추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가서 기도하자 하는 자가 없다고요. 이렇게 홍수가 났으면, 이런 코로나 전염병이 있으면, 내 가정이 이러면 나오셔서 기도하는 자가 없다고, 나와서 기도하는 자가 없다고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구하자 하는 자가 없다고요. 여러분, 교회에서 나와서 기도하셔야 되는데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요? 그냥 날마다 걸어다니면서 기도드려요. 집에서 기도드려요. 그걸 원하시지 않아요. 아버지 집에 나와서 무릎 꿇기를 원하셔요. 저도 그랬어요. 집에서 기도드리겠다고. 새벽 예배 기도드릴 때, 아, 시간이 늦었으니까 집에서 기도드리자 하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순간에 내 이마를 큰 거미 내 앞에서 보여요. 큰 거미 내 이마를 반쪽으로 쫙 자르고 내 이마가 뚝 공중으로 떴다가 딱 붙는데 얼마나 소름이 끼치는지. 가겠느냐 안 가겠느냐. 예, 가겠습니다. 내가 새벽에 도우리라. 시편 46편 6절 펴주시고, 내가 새벽에 도우리라. 내가 새벽에 만나를 주리라. 하늘에서 막 내려와요. 떨어져요. 막 사방으로 양식이 막 떨어지는데 주는데 주의 종들이에요. 못 주워요. 주의 종들이 못 주워요. 그 주의 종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못해. 우리는 못 주워. 저 강윤정 목사님만 주워. 아버지, 왜 저들은 안 돼요? 저들은 믿음이 없느니라. 믿음으로만 먹을 수 있느니라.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받아먹고 믿음으로만 주술 수가 있느니라. 믿음으로만 이루어지느니라. 믿음이 없답니다. 그런데 다 구원받았다고 그러잖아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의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믿음 없이는 천국문이 열려지질 않아요. 새벽마다 만나를 얼마나 뿌려주는지 몰라요. 세상에 온통 뿌려놔요. 땅에 날마다 만나요. 새벽마다. 이런 못 주워 먹어요.
나오셔서 날마다 기도드리셔야지만이 능력이 주어지고 믿음이 주어져요. 날마다 나오셔 성전에서 기도드려야지. 날마다 집에서 기도드려요. 돌아다니면서 기도드려요. 예수 믿는다는 사람이 안 기도 안 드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교회는 왜 있습니까? 교회는 아버지 집이요. 여기는 예수님 몸이요. 예수님이 쉬기를 원하시는 곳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뿐이신 계시는 곳이에요. 나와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달라고 구하는 자가 없다고요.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될 텐데 이런 자가 없다 말씀하시니, 그러므로 경외하자 말하지도 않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는 기도드리고 믿음생활 하자. 다시 회복하자. 다시 새벽 예배 가자. 수요 예배 가자. 철야 예배 가자. 주일 지키자. 기도 모임에서 기도하자. 모여서 기도하자. 이런 자가 없다고요. 교회마다 이제는 다 텅텅 비었잖아요. 새벽 예배 나오지 않아요. 수요 예배 나오지 않아요. 철야 예배 나오지 않아요. 왜요? 직장 다니느라고 바쁘다고요. 직장 다니느라고요. 바빠서요. 그러니 여러분 언제 영의 눈이 뜨겠습니까? 언제 귀가 열리겠어요? 날마다 이 마귀들이 와서 유혹하는 것도 모르고 마귀들이 다 주는 거 나중에 토해내는데 아주 이건 굵은 것이 통째로 그냥 푹 품을 그냥 토해내고 지렁이하고 얽혀갖고 같이 섞여서 나오는데 얼마나 그냥 여기서 톡 토해내고 통째로 나왔어요. 얼마나 시원하겠어 그 영혼은. 그 혼은 얼마나 시원해. 내가 보기만 해도 시원하겠어. 이거 통째로 있다가 그냥 콱 토해내니까. 이런 속에 있는 여러분 혼들이 이런 것들을 먹고 가득하게 채워놓고 삐딱 해놓고, 내가 삐딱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속에 있는 여러분이 삐딱한 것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속에 이런 것들을 가득해갖고 삐딱한 거라고요. 그리고 내 생각대로 내 믿음대로 내가 믿겠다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이 권사님 얼마나 시원할까. 권사님 별의별 거 다 먹었네. 이걸 어떻게 알고 여러분 언제 누가 토해내게 해주냐고. 다 토하게 해주지. 제가 기도드릴 때 기도드리죠. 다 속에나 더러운 것들 다 토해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 드리지 않네. 손만 얹었는데 다 토하고 있는 거야. 왜? 하나님의 참것이 빛이 들어가니까. 더러운 것이 살 수가 없잖아요. 얼마나 토해내는지. 이런 것들을 가정하게 추수하게 하나님께 우리를 가서 여호와를 경외하자 이렇게 말한 자도 없으니, 그러므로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 오는 좋은 것을 막았도다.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왜 나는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나는 이 나이 때까지 예수 믿는데 왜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여러분 날마다 그 분과 혈기가 미움의 시기 다툼의 술의 노름이 간음에 가득해서 하나님이 너희 안에 죄와 허물이 가득해갖고 이 뱀들을 이 지렁이들 이 뱃속에 가득해갖고 하나님이 좋은 걸 주기를 원하는데 이 좋은 것을 가로막았다고요. 여러분 속에는 죄들이 가로막았다고요. 어떻게 가로막았습니까? 26절 보시면 내 백성이 너희 중에 악인이 있어. 너희 중에 악인이 있어. 마귀의 자식들이 마귀를 품고 짐승을 끌어안고 뱀들을 속으린 백성들이 있기에 너희 중에 예수 믿는다 하는 중에 악인이 있어. 새 사냥꾼의 매복함같이 지키며, 누가요? 마귀들이 지키고 있어요. 귀신들이 지키고 또 여러분 혼들이 마귀 종이니까 혼들이 지켜서 저 사람 사로잡자 덫을 놔서 넘어지게 해요. 웅덩이를 파놨고 바위덩어리를 놓고 그물을 쳐놨고 이러니 그곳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빠졌어요. 묶였어요. 잡혀갔어요. 하루하루마다 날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아주 영적으로 저는 에스겔이며 다니엘이며 이사야며 여러분 이거 예레미야며 보면 제가 날마다 여러분 기도드리고 본 것이 여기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이렇게 다 기록이 되는데 여러분 보고 있나요? 날마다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날마다 선포 듣고나 있나요? 영적인 비밀을 듣고나 있고 뽑아내주기는 하나요? 죽였다고 말씀을 하시기는 하나요? 다 있어요. 다. 에스겔이며 예레미야며 이사야며 다니엘서며 시편이며 창세기며 출애굽기며 욥기서며 할 거 없어요. 제가 본 것들이 다 있어요. 다. 그런 좋은 것을 이런 불의를 행함으로 여러분 좋은 것을 가로막혔다고요. 여러분 분과 혈기, 미움, 다툼, 원망, 불평, 삐딱하는 거, 시기, 질투. 항상 마음이 삐뚤어졌죠. 일곱 길이 있으니까 날마다 삐뚤어진 길만 사용해요. 삐딱 해가지고 자기인 줄 알아요? 아니요. 여러분 사망길에 있어요. 그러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고 하나님 찾는 너희들 예수 이름 부르는 자들이요. 거짓말하지 말지어다. 살찌고 이제는 조롱 이런 새들이 이제 이런 마귀들이 매복하고 귀신들이 매복하고 살아있는 종들이 거짓 목자, 거짓사, 거짓 성도들이 매복하고 우상숭배한 자들이 매복하고 이웃집에 있는 혼들이 매복해서 덫을 놔서 사람을 잡으며 조롱의 새들이 가득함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집에 가득하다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호랑이가 와서 새끼를 웅성웅성 나누고 가고 곰들이 새끼를 웅성웅성 나누고 가고 너희 집에 너희 집들에 이런 속이는 것들이 속임이 가득하도다. 마귀의 종들, 마귀의 성도들, 이웃에 있는 혼들, 거짓 목자들, 이 짐승들, 귀신들, 뱀들, 용들 이런 것들이 우리 집에 가득하다고요. 근데 무슨 예수 믿는 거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끝까지 한번 구원받았으면 끝까지 구원이라고 말합니까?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들, 에스겔 선지자, 다니엘이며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선포하라, 연포하라. 네 영적인 것들을 들어보시라고요. 네 영들이, 우리 영들이 이렇지 않느냐고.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재앙밖에 없다고요. 우리 집에는 재앙밖에 없어요. 내 교회는 망하는 일밖에 없어요. 내 나라는 망하는 일밖에 없어요. 내 집은 망하는 일밖에 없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예수 안에 성령님이 붙잡혀 있어야 보호를 받으셔야 돼. 그렇지 않고서는 이와 같은 덫이 내 집에 놓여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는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여러분이 살찌고 윤택하면 윤택할수록 이제는 더 악해요. 더 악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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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 더 악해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더 내 손에 더 쥘까? 어떤 것이 내 것으로 만들까? 어떻게 하면 뺏을까? 도둑이에요, 도둑. 가지면 갈수록 마음이 더 부드러워야 되는데 부하면 부할수록 마음들이 더 완악해요. 어떻게 하면 또 더 크게 할까? 또 어떻게 뺏어올까? 살찌고 윤택하며 그 행위가 심히 악하여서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하고 고하여 송사를 공정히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송사를 공평히 판결치도 아니하니. 여러분 항상 무엇을 생각할 때는 상대방이 내 문제인 것처럼 생각하시라고요. 저 사람이 마음이 상했으면 저 사람 만약에 내 심령이라면 내가 그렇다면 어떡할까? 저 사람이 어떻게 할까? 내가 이럴 때 저 사람은 마음 다음에 어떤 그 심령으로 받아들일까?를 함부로 대하지 마시고 막 대하지 마시고 내가 당하고 있는 사람처럼 입장을 바꿔놓고 하시라고요. 입장을 바꿔서 내가 저 사람한테 좀 화내고 싶은데 만약에 내가 저 사람의 입장이었다면 내 심정은 어떠할까? 그래서 뭐 하라고요? 항상 선한 쪽으로 하시라고. 선한 쪽으로. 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쪽으로 하세요. 유익을 주는. 그러면 나도 살고 그도 살고. 그러니 나만 생각하니까 내 안에서 악이 나고 내 것만 챙기려고 하니까 내 것만 챙기려고 하니까 내가 악해지고 그 영혼도 악하게 만드는. 내가 이 일들을 인하여서 벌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 우리를 벌을 안 주시겠느냐고요. 벌 안 주시면 뭐라죠? 너희는 사생자라고. 사생아. 여러분 자녀들이 불을 행하면 여러분이 채찍질 안 하나요? 그래, 너 강도가 될지 살인자가 될지 네 마음대로 해. 네 멋대로 가서 살아. 그럼 부모님이 어디 계십니까? 하도 말해도 말해도 듣지 않을 때 포기해버리죠. 그거 같이 하나님도 포기하셔요. 오전에 말씀드렸죠? 기도하지 말라.
그를 위해서 구하지도 말라. 내가 너 네 기도하는 거 구하는 거 듣지 않겠다. 얼마나 저기 했으면 그 부모도 포기하겠느냐고요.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도 계속 말씀하고 지켜라, 끊어라, 행하라 하시는데도 안 지키니 이제는 그를 위해서 그만 축복하지 말라. 심방하지 말라. 가지 말라 하셔요. 주님도. 하나님도 이런 자들을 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고요. 어떻게든지 벌을 주셔서 이 홍수를 나게 하시고 이 코로나 전염병을 만들어 주셔서 온 세계를 회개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서 이제는 예수 믿는 국가들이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다면서, 예수 믿는 국가라며, 예수 믿는 교회라며, 예수 믿는 백성들이라면서요. 근데 날마다 술이요, 노름이요, 간음이요, 날마다 살인이요, 자살이요, 이혼이요, 이런 것들만 하고 있으니 온 세계가 똑같잖아요. 제 방법이. 그러니 온 세계가 다 코로나고 온 세계가 다 지진이고 전쟁이고, 우리가 아직 전쟁은 아직 안 걸렸지만, 우리가 아직은 전쟁이 안 났지만, 예전에 어르신들은 겪었지만 우리는 겪지 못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날마다 전쟁도 난다고 난다 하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뭐요? 전쟁 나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를 드리려면 여러분이 의인이 되셔야 된다고요. 의인이 되셔야 돼요. 의인의 기도를 드리시지 악인의 기도를 드리셔요? 상달 되지도 않아요. 듣지도 않으셔요. 이 기도를 드려서 뭐든지 막아줄 수 있으려면 이 공의와 진리를 찾는 자 한 사람을 찾고 있다 하시니 내가 의인이 돼서 있어야지만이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이 코로나 전염병도 막아주죠. 저는 그래요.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코로나 전염병도 잠잠하고 빨리빨리 사망자도 적은가? 왜? 목사님과 기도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있어요. 그 기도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이 보건부에서 복지부에서 뭐 마스크 써라, 거리둬라 이렇게 해서 이것도 있지만 하나님 막으셔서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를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걸린 자는 걸리겠지만 마스크를 써서 주의를 또 지키고 있잖아요. 우리가 안 지키는 것도 아니고 기도만 드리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마스크도 쓰고 거리도 두고 식사도 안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나라의 법도 지키고 하나님 법도 지키고 기도하는 주의 종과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주 소수잖아요. 아주 소수. 우리나라 사망자가 100명이 넘습니까? 걸린 사람이 100명이 넘는 거지. 다른 나라는 몇십만 명이라냐? 몇십만 명? 계속 죽어나가고 있잖아요, 지금도. 우리는 외국 사람이 외국에서 들어온 걸려가고 들어오는 사람 때문에 걸린 사람들이 지금은 몇백 병으로 지나갔지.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는 100이 넘지 않잖아요.
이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는 의인 되시고 네 길과 행위를 바꿔라. 마음을 바꾸시라고. 마음을 바꾸시라고요. 이 불의한 마음을 바꾸시라고요. 불안한 행동을 바꾸시라고요. 말을 바꾸시라고요. 그러시면 이런 재난이 코로나19 전염병도 임하지 않을 것이고, 이런 홍수도 임하지 않을 것이고, 전쟁도 임하지 않을 것이고, 얼마나 그동안에 풍요로웠습니까? 오늘 이와 같이 풍요로우면 풍요로울수록 이들이 악을 행하니 살찌고 윤택하면 그 행위가 심히 악하여서 살찌고 윤택해갖고 어디로 가요? 음란한 대로, 술 마시는 대로, 노름하는 대로, 간음하는 대로 살짝 윤택하게 해줬더니 더 악해, 더 악해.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하시는 우리는 내 가정이 더 풍요로우면 풍요로울수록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실족될까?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께 드릴 거면 드리고 구별해서 드리고 내 가정을 돌아보시고 할 수 있으면 내 이웃까지도 손을 내밀 수 있는 이 과정에 여러분 물질 갖고 이루어지셔야지, 풍요롭다 해서 딱 11조만 드렸어요. 뭐 딱 검치원금 이만큼만 드렸어요. 딱딱 그 액수만 정해놓고 풍요로움이 그 액수는 넘어가질 않아요. 명목만 11조예요. 건축원금이에요. 꽃헌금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선교헌금이에요. 액수는 넘어가질 않아. 딱 거기만, 그 액수는 항상 거기고 더 뛰어넘질 못하고, 하나님이 더 풍요롭게 해주셨으면 11조도 더 많을 뿐만 아니라 더 드릴 뿐만 아니라 감사도 더 드려야 되겠고 건축헌금도 더 드려야 되겠고 선교헌금도 더 드려야 되겠고 드리는 것이 더 많아야 되겠고 봉사가 더 많아야 될 텐데 뛰어넘지 못해요. 항상 그 액수 변함이 없어요. 몇십 년이 돼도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 이런 백성들 여러분이 알카고 살찌고 윤택함으로 그 행위가 더 심하니 악에 더 심하니 내가 벌 주지 않겠느냐고요. 하나님께서 벌 주지 않겠느냐고요. 뭐라고요? 깨닫기 하기 위해서 깨달으라고요. 깨달아서 한 자녀, 한 참 자녀로 돌아오시라고요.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송사를 공치 아니함으로 내가 이런 일들을 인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느냐. 백성들과 나라에 보수하지 않겠느냐고, 벌주지 아니하시겠느냐고요. 고치지 않겠느냐. 깨달으라고, 깨달으라고. 나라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작은 나라요, 뭐 강대국이요, 큰 나라요 할 거 없이 인구가 많든 적든 없이 하나같이 다 윤택하니까 어디로 갔죠? 다 술로, 노름으로, 간음으로. 아니에요? 다 똑같잖아요, 모든 나라가. 그러니 이제는 백성들과 나라들에게 이런 재앙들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에 진노. 마귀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를 회개하기 위해서. 너희들도 그렇지 않으면 저들과 같은 나라가처럼 너희들도 완전히 싹 쓸어버리신다, 그죠? 완전히 마을이 잠겼잖아요. 우리나라 홍수 지금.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고 말을 바꾸시고 행위를 길을 바꾸셔서 의인이 되셔서 여러분 한 사람을 찾는 내가 되시기를, 내가 바꿔주는 자가 되시기를, 내가 입과 말과 행위와 길을 바꾸는 자가 되셔서 이 코로나 이 나라를 막아주고 다른 나라도 막아주고 전쟁도 막아주고 고의의 전염병도 막아주고 홍수요 가뭄도 막아주고 전쟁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자 한 사람이 내가 되시기를, 각자 1대1로 회개하시고 1대1로 나오셔서 기도한 자가 되시기를.
아멘. 아멘. 아멘.
교회가 텅텅 비었잖아요. 새벽 예배도 비었어요. 뭐 때문에요? 직장이 피곤해서요. 수요 예배도 비었어요. 철야 때도 비었어요. 왜요? 시간이 안 돼요. 그러니 여러분 멋대로 여러분 거 챙기느라고 살다가 살찌고 윤택까지 했더니 채워지던가요? 윤택 계셨나요? 하나님께서 다 벌어버리셨잖아요. 집이고 농사지은 것이고 다 뭐 나무고 짐승이고 사람이고 하나님 지금 다 이렇게 다 눈으로 안 보이시나요? 여러분 행위를 바꾸신 자가 되시기를, 한 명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멸하지 않겠다 약속하시니까 이 한 명이 아니라 우리는 이 나라에는 죄종과 백성들이 있기에 교회들이 있기에 여기까지 역은 약과죠. 우리는 지금 약한 거예요. 회개치 아니하면 더 크게 재앙이 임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중심이 나오셔서 기도한 자가 되셔서 무릎으로 기도한 자가 돼서 무릎으로 기도를 세우는 우리 시온교회 도고성교회 한국교회 세계 교회가 되시기를
아멘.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